1세트는 저는 그냥 단순하게 요약해서 마치 지난번 젠지가 그 광동 프릭스전에서 제가 계속 칭찬했던 부분인데 메이커들의 활약. 이 판에서는 피넛과 리헨즈가 되겠죠. 이니시의 설계, 끊어먹기 설계, CC 판 깔아주는 역할, 그러면서 계속해서 게임을 끌고 가는 능력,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좋았어요, 그냥. 그래서 상대가 캐니언이고 쇼메이커고 막 미드 정글 쪽에선 젠지가 좀 힘들 거라고 예상되는 과정에서 그냥 너무 판을 잘 깔았어요. 그 과정에서 제이스, 빅토르, 아펠리오스도 적절히 데미지를 다 뿜어내주고 할 역할을 하고, 그래서 젠지가 무난하지는 않았고 쉽진 않았는데 어쨌든 승리했다. 1등 공신은 저는 그냥 메이커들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좋은 어떤 한타 설계 같은 것도 많이 나오긴 했습니다. 그래서 2세트로 넘어가 보죠. <laughs> 담원기아와 젠지 2세트입니다. 일단 조합에 대한 설명부터 좀 해드리면, 뭐 밴 픽적으로도 말할 포인트는 사실 좀 많은 게임이에요. 근데 요약해서 얘기하면 서로 간에 라이즈 갈리오라는 스플릿 푸셔한테 날개를 달아준과 동시에 기동력 싸움이 중요한 챔피언들이 나왔잖아. 그렇단 얘기는 사이드 챔피언들이 중요하거든요. 장기적으로 봐도 스플릿 푸시 운영을 누가 먼저 주도할지, 그리고 라인전 단계에서 누가 먼저 뭔가 그 강하게 다이브 압박이라든가 커버 플레이라든가 그런 식의 움직임이 나올지. 그러니까 라이즈 갈리오가 나온 순간부터 이미 어떤 게임의 방향성이나 템포가 좀 빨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젠지가 top을 후pick으로 숨겼었는데 아마 나중에 카밀 같은 거를 빌드업할 확률이 되게 높은 조합 형태였어요. 근데 카밀을 먼저 담원기아가 뺏었어. 이거부터가 밴 픽의 되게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너네가 갈리오 플러스 알파, 우리도 라이즈 플러스 알파다 보니까 우리가 먼저 카밀을 가져오자. 그러면 충분히 이쪽도 시너지가 나온다, 날개 운영에서. 그리고 1대1 능력도 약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젠지가 내놓은 강수가 피오라인데, 피오라가 사실 1대1만 놓고 봤을 땐 카밀보다 더 우월하다고 볼 수는 있거든요. 그런 상체 쪽과 별개로 또 중요한 게 있었어요. 아, 이거는 게임을 요약하는 건데 하다 보니까 노틸러스가 자연스럽게 메이킹을 위해서 앞선에 서게 되고, 담원기아가 노틸러스를 먼저 물면서 한타를 하게 되는데,
피오라 카밀 케어 때문에 많이 내려왔거든요.
예.
캐니언, 캐니언.
노틸러스
일단 노틸러스를 말 그대로 쥐어팹니다. 그냥 완전 쥐어패요. 그냥 거의 죽기 직전까지 반 죽여놓을 정도로 패버리죠. 그럼 노틸러스가, 그러니까 이게 노틸러스 얘기를 아까도 많이 했는데, 노틸러스가 기본적으로 맞았을 때 물렁한 챔피언이기도 하고, 어떤 이니시의 강점이 있는데 내가 선빵을 치기 전에 카운터 펀치에 맞으면 생각보다 되게 무력한 장면이 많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런 대표적인 장면이라고 보셔도 되고, 노틸 입장에서나 혹은 갈리오 입장에서도 이걸 그렇다고 들어온 신짜오한테 받기에는 너무 잡기가 어려워.
신짜오가 대놓고 찔러버린 이유가 뭐야? 내가 신짜오라서 그런 거 아니야. 상대가 뭐 노틸이 궁 받고 갈리오를 떨구면서 싸워도 내가 궁 있으면 나 한 턴은 산다, 이거예요, 신짜오는.
리엔즈 체력이 빠져나왔어요. 근데 도란 도란 깊어요.
뒤에 도란이? 와, 저 안에 갈리오 발사대?
도란 깊어요. 자, 근데 영웅 근데 카밀이 따라가면서 예.
갈리오 발사대를 마련하긴 했는데 징크스가 신난다가 발사대가 신난다가 실피 날듯 말듯.
저도 잘 따라갔어요. 근데 신이 안 와! 아니 벽돌 또 맞았어요.
와.
벽돌 안 깨졌어요.
아니 그래서
이 한타를 먼저 보여드리는 이유가 사실 어찌 보면요, 젠지가 싸울 수 있는 구도 중에 꽤나 좋은 구도 중 하나였던 것 같아. 결과적으로 돌아보면 이 게임 내에서도 여러 가지 장면들이 있었는데 일단 젠지가 그냥 좀 무력했거든요. 피오라가 따로 놀기도 하고 피오라 쪽에서 실수도 솔직히 많이 나오고 한타 구도도 제대로 잘 잡히지도 않고 신난다 발동도 제대로 되지도 않고 뭔가 아다리도 안 맞고 그런 장면이 많았는데요. 이 한타가 그나마 좀 할만했던 것 같아요. 그럼 왜 할만했을까? 노틸러스가 사실 말씀드린 대로 처맞고 쫓겨나고 이런 구도 노틸러스 싫어한다 그랬는데 노틸러스가 맞고 결국 죽고 쫓겨나긴 했어도요. 그 과정에서 한번 보죠, 다시.
도란이 캐니언
상대 일종의 그 CC 역할, 그리고 앞라인이라고 볼 수 있는 카밀, 신짜오, 라이즈도 노틸러스한테 과몰입이 됐거든. 그래서 이게 역으로 오히려 어떻게 보면 젠지 입장에서 기회가 생겼던 거예요. 그러니까 노틸러스가 말 그대로 한방 컷으로 터진 건 아니고 조금 드리블도 하잖아. 그렇게 시간을 끄는 과정에서 상대 앞라인이 노틸러스한테 소세지처럼 딸려오고 뒷라인도 이즈리얼 카르마가 딸려온단 말이죠. 그때 피오라가 옆구리 위치가 너무 좋았거든. 그래서 이게 아이러니하게 되게 좋은 상황이 그래도 꽤나 좋은 기회지 않을까란 상황이 연출이 된 거예요. 제 생각에. 실제로 상대가 빨려 들어오고 그 과정에서 피오라가 평소라면 이지 옆에 못 달라붙어요. 그냥 모습이 보이고 대치구도라면 죽었다 깨어나도 그냥 못 달라붙어. 근데 이거는 부시 매복이나 상대가 빨려 들어오는 과정이니까 거의 옆구리에서 바로 달라붙으면서 시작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이건 엄청난 기회인 거죠.
리엔즈 체력이 빠져나왔어요. 근데
근데 좀 너무 억까처럼 보일지 모르겠는데요. 전 이 장면에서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갈리오 궁이 조금 늦은 게 좀 큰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도란 깊어요.
사실 방금 얘기했다시피 이거는 젠지한테 기회였어. 몇 안 되는 기회였어, 이 장면이. 한번 여러분 계산해봐. 갈리오가 안 떨어지거든, 바로.
체력이
물론 상황이 급박하다 보니까 정신이 없죠. 이걸 바로 떨어져야 되나, 뭐 누구한테 떨어져야 되나, 피넛한테 떨어져야 되나, 도란한테 떨어져야 되나, 막 어렵잖아. 근데 만약 갈리오가 바로 궁이 떨어졌다고 생각해봐, 이 위치에.
빠져나왔어요. 근데
좀 다르지 않았을까? 그러면 내 생각에 시뮬레이션을 또 돌려볼게. 갈리오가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그 순간 이즈는 아마 뒷점멸 같은 걸 썼을 거야. 이게 뒤로 쭉 빠졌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그러면 그거 자체가 이즈리얼이 전장 이탈을 한다는 거고요. 그럼 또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 갈리오가 떨어진 위치가 상대 앞라인을 같이 노릴 수 있는 위치야. 그 위치 속에서 가운데서 갈리오가 도발을 건다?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버돌 캐니언 쪽이 됐든 누가 됐든 점사가 들어간다? 이랬으면 저는 신난다 발동이나 구도가 아예 달랐을 것 같아요. 이게 또 신짜오나 카밀이나 어쨌든 이 친구들도 결국에는 이런 구도 속에서 잘못 점사당하면 터지기 때문에.
고란이? 고란 깊어요.
근데 갈리오 궁이 결과적으로 조금 늦게 떨어졌고요. 그 과정에서 담원기아가 재정비를 할 수가 있죠. 위치를.
발단에
지금 갈리오가 떨어질 때 봐봐. 누가 뭐 제대로 뜨지도 않을 뿐더러 카밀도 궁으로 흡수하면서 들어가서 오히려 뭐 그냥 별일이 없잖아. 이미 상황 자체가. 그래서 좀 아쉬워서 한번 뽑아봤어. 아, 그럼 뭐예요? 갈리오 궁 때문에 졌다는 거예요? 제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이 뭔 줄 알아요? 애초에 조합이 어려웠다가 그래서 핵심인 거고, 그래서 카밀을 뺏은 게 주요했다가 연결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오라를 썼을 때 이런 일종의 천재일우 같은 기회가 와서 그 과정 속에서 아, 갈리오가 바로 궁 쓰고 어떻게 좀 한타를 잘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이런 분석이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애초에 이런 상황 자체가 너무 난이도가 높았다는 거야. 그냥 최적화가 안 돼 있어. 자, 일단 양쪽 조합에 대한 설명부터 좀 해드리겠습니다. 젠지와 담원기아 3세트고요. 1대1 상황에서 담원기아의 조합은요, 밸런스 조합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top에 탱커가 일단 들어갔잖아. 그럼 안정감이 있죠. 밸런스가 확실히 잘 잡혀있는 조합 플러스 약간의 돌진 조합 형태. 왜냐면 아리, 사이온, 노틸러스 얘네들이 다 같이 들어가면서 메이킹이 가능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 약간의 프리스타일 롤이라고 할까요? 뭔가 공수 혹은 힐러까지도 poking까지도 담당할 수 있는 약간 중간 밸런스 역할의 니달리. 그러니까 니달리는 솔직히 말해서 어떻게 플레이할지가 파일럿에 따라 되게 달라지는 조합이었어요. 완전 니달리를 위한 조합은 아니니까. 그래서 니달리는 약간 프리스타일이고, 그래서 이런 식의 어우러지는 과정 속에서 결국 신난다를 터트린다. 이게 담원기아의 목표겠죠. 또다시. 사실 젠지 조합도 조금 짬뽕이에요. 이게 제이스가 있기 때문에 일단 뭐 제이스에 더불어서 백스 혹은 또 자야 이런 친구들이 대치 구도에서 분명히 나름 강점이 있거든. 뭐 특히 제이스죠, 특히. 근데 뭐 자야 백스도 상황에 따라 조금씩 이렇게 보탤 수 있고. 그래서 이런 식의 대치 구도에서 스킬 샷을 어느 정도 쓰냐에 따라 변수가 있고, 그러면서 상황에 따라서는 조금 애매하지만 돌진도 되긴 돼. 뭔가 적절히 앞에서 좀 억지로 막 이렇게 비비면서 백스가 날아갈 수는 있으니까. 근데 단지 그게 되게 고난도죠. 이게 뭐 백스가 날아가는 데 있어서 찰떡궁합처럼 호흡을 맞출 챔피언들도 딱히 없고 뭔가 각을 만들기가 되게 어려운 조합이었어요. 그러니까 붕 뜰 수 있어, 백스라는 포지션이. 애초에 백스라는 챔피언이. 그리고 레나타가 나오긴 했고 이제 한타 구도를 봐야 되는데 상대가 차라리 완전 다 들어오는 조합이면 레나타가 약간 카운터 칠 수도 있겠지만 또 적절히 이쪽도, 그러니까 담원기아 쪽도 니달리가 있기 때문에 뭔가 날려대거나 막 무작정 다 들어오는 조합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레나타도 어떻게 활용될지 좀 변수가 많았고, 결국 정리해보면요, 그냥 저는 조금 일반적인 상황에서의 싸움 구도라면 담원기아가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특히 중반, 중후반 이럴 때는. 왜냐면 탱커의 value가 떨어지기 전에, 그리고 조금이라도 안정감 있는 조합, 그리고 메이커가 많기 때문에 조합이 더 쉽다, 이런 강점이 있거든. 그에 반해 젠지 조합은 와, 이거 어떻게 맛이 살아날까, 뭔가 되게 쉽진 않을 것 같은데 좀 알아서 되게 잘해야 될 것 같은 이런 느낌?
예.
사이언이 오! 땡조강 매서워.
갈까 말까. 오!
그리고 그리고 와?
진영이 갈렸는데요? 어? 어?
룰러의 빨아들이기?
룰러가? 아니 룰러!
아니 룰러?
와!
아니 룰러!
룰러! 진영이
우선 담원기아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최악의 한타 구도가 나왔습니다. 돌진 챔피언들이 돌진을 했는데 자야한테 제대로 빨렸죠, 그냥. 그러면서 그냥 잘 컸던 아리가 죽게 되고 한타도 끝나게 되고, 룰러의 대응이나 플레이도 굉장히 좋았지만 여기서 한 가지를 좀 지적하고 싶어요. 사실 진영입니다. 전열. 이런 게 무너지면 안 된다. 그러니까 기마병들이 다 같이 일렬로 서가지고 진격하는 거. 기마병이 띄엄띄엄 띄엄 있는 상태에서 돌진을 한다고 생각해봐. 힘이 세겠어? 안 세겠어? 그리고 한 점 돌파라는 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A라는 포인트를 찝었으면 A에다가 꼬라 박는 거야. 그냥 다 같이 돌진을 할 거면. 그러면 A가 생존기가 있든 뭐 지켜주는 친구가 있든 뭐든 간에 그걸 빼고 1차 돌격, 2차 돌격, 3차 돌격, 4차 돌격 그렇게 꼬라 박는 게 돌격 조합의 맛이다, 매력이다, 강함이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근데 담원기아가 실수한 건 여기서 순간적으로 룰러를 본 거? 전 나쁘진 않았다고 봐요. 왜냐하면 창이 들어갔고 구도가 지금 젠지가 약간 펼쳐져 있고 여기가 한 점 돌파하기가 너무 위치가 괜찮은 것 같거든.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갈까 말.
괜찮거든요? 근데 여기서 사이온이 비에고 쪽을 봅니다. 전 이게 좀 컸던 것 같아요. 사이온이 궁이랑 점멸이 다 있어. 그리고 탱커야. 그리고 돌진 챔프야. 여기서 사이온이 비에고를 마크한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그게 전 엄청 큰 것 같아요.
그리고
결국 여기 따로, 왼쪽 따로, 오른쪽 따로가 된 거야.
진영이
그러면서 그냥 빨리 거 빨리면서 잘 큰 아리가 터지고 부랴부랴 사이온이 와.
갈렸는데요? 어?
근데 이미 한타가 끝났고 자야가 위치를 바꾼 상황에서 이런 상황이 돼버렸고, 일단 사이온이 먼저 박았으면 뭐가 됐든 최악은 면했어. 무조건 자야가 뭐가 빠지거든. 그럼 사이온부터 밀어넣고 사이온부터 쳐맞으면서 시작을 했어도 훨씬 나았을 거야.
땡조각 매속.
근데 이게, 그리고 지금이라도 박아도 돼. 지금이라도 오른쪽으로 커브해서 박기만 했어도, 먼저 박기만 했어도 1차 궁빠, 그러니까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나눠서 빼야 된다 그랬잖아. 사이온이 박으면 뭐 자야 궁이 빠지고, 또 뭐가 되면 자야 점멸이 빠지고, 그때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그럼 자야가 어떻게 살 거야? 죽어야지. 근데 이게 순서가 바뀐 거야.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버돌은 딴 데 보고 아리가 들어가다 보니까, 아리 노틸이 들어가다 보니까 1차, 2차를 빼는 과정에서 먼저 끊기게 된 거죠. 만약에 앞에 순서를, 서순을 조금만 바꿨어도 아예 달랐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서 진짜 왼쪽 본 거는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 뭐가 됐든 간에 게임이 담원기아가 불리하긴 하잖아요. 보시다시피 드래곤 영혼도 뺏겼고 돈 차이도 많이 나. 담원기아가 매우 불리해. 불리할 때 뭐다? 난세의 영웅이 등장한다. 불리할 땐 해줘. 슈퍼플레이어가 등장한다. 쇼메이커가 해줬어요. 그래서 레나타를 잘랐습니다. 쇼메이커가 궁과 막 이것저것 쏟아 부으면서 리엔즈를 잘랐어. 그래서 상황이 엄청 불리하긴 하지만 장로만 어떻게든 먹을 수 있으면 여기서 한방역전이 나올 수도 있거든. 그리고 4대5. 아무리 차이가 많이 나도 인원수가 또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거는 담원기아 입장에서 이제 마지막 찬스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바꿀 수 있지 않나요?
그렇죠. 일단 아리가 궁점멸이 없는 타이밍.
네, 또 아리 또 돌아요. 예.
오!
오!
오펠리아 이러면 이거
아니 저거 또 백세 맞아요?
아니 어떻게
오펠리아 어떻게 오펠리아 어떻게 이게 네, 캐니언 이번에 제일 많이 빠졌고요.
이거 강하네요 진짜. 그래도 네, 대응 좋았어요.
예.
네, 매혹 피넛 근데 피넛 참
예. 근데 담원기아도 좀 애매해요. 그렇죠. 담원기아 싸움으로 바꾼 게 맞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아리
예?
대치가 엄청 길어집니다.
궁을 좀 기다리는 것 같은데 아리.
아리군 거의 다 왔어요.
대치가 엄청 길어지고 그 과정에서 서로 간의 스킬 샷 싸움, 한쪽은 니달리, 한쪽은 제이스. 그러면서 아리 궁이 찰 때까지 시간을 버는 의미도 있고, 아직도 레나타는 안 나왔어.
그러니까 담원기아가 막 당장 엄청 급한 건 아니거든. 아리 궁을 기다리자 콜이 나왔을 확률이 좀 있습니다. 제가 볼 때.
10시, 10시 반, 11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예. 레나타가 걸어오기 전에.
그렇죠.
이제 아리 궁 사실상 왔죠. 그러니까 쇼메가 슬슬 위치를 잡아. 담원기아 생각은 뭐야? 장로를 치면 상대가 나오죠. 이 좁은 길로. 여기 앞으로 나올 거 아니야. 그때 사이온 들어가고 노틸 들어가고 아리가 사이드로 치고 물겠다는 거예요.
이거 설계거든요, 담원기아.
네.
도란의 이 poking 한 방. 이게 엄청 컸습니다. 애초에 제이스가 지속적으로 poking을 하는 것 자체가 엄청 중요하고 역할이 큰데 상대 체력도 골고루 막 이것저것 깎아놓고 메이킹을 하는 아리의 체력을 반을 깎아놓은 거야. poking을 한 방 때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리가 들어가기가 무서워졌어. 쫄게 돼. 원래 들어가서 뭐 요리조리 왔다 갔다 거리고 막 오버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반피가 나가니까 압박이 되죠.
그러니까 아리 때리는 거.
와, 아리
심지어 그 상태에서 뭐가 됐든 담원기아는 승부를 봐야 되니까 일단 장로는 계속 치면서 상황을 보는데
반피 백스 부자 뜨고 왔어요.
예. 근데 이거 은근히 장로를?
맞아
그리고 레나타가
은근히 장로를?
우선 피넛이 1차로 들어가서 어그로 핑퐁. 그러니까 이게 젠지의 조합이 뭐라 그랬어요? 좀 고난도 조합이다. 각각이 어떤 플레이를 할지 변수도 많고 그 과정에서 되게 좋은 플레이들이 각각 나와야 된다 였는데 피넛이 몸으로 들어가면서 시선을 끌고 스킬을 빼면서 핑퐁도 하고 이렇게 판을 깔아준 거예요, 약간. 근데 그러면서 동시에
오면
네.
도란이 아까 체력 빼놓은 아리 쪽으로 점멸을 쓰면서 그냥 냅다 갈겨버립니다, 뒤를. 그래서 아리가 그냥 완전 딸피가 되면서 뒤로 화들짝 궁으로 빠지게 돼. 그러면서 백스도 후진입각이 나오니까 들어가게 되고 이런 상황들이 다 겹쳐요. 그래서 각각의 역할이 아름답게 어우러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레나타도 도착.
드디어 당겼어요.
자, 그리고 덕담도 이거?
레나타 쪽이랑 이러면은
네.
애매해졌고요.
밀고 들어가면서 그리고
처음에 죽고 누가 젠지가
와, 젠지!
와,
불리하다.
저는 담원기아 입장에선 이번에도 어찌 보면 아까 한타랑 좀 비슷한 맥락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베테랑 선수들이 어깨가 너무 무거운 것 같아. 그리고 기존의 에이스 선수들의 역할이 좀 무거운 것 같아. 그러니까 쇼메이커든 누구든 뭐 혹은 캐니언이든 보통 이런 선수들이 너무 메이킹 쪽에 대한 압박이나 실제 팀의 그런 메이킹 의존도가 이 선수들한테 높다란 분석은 많이 나왔었잖아요. 사실 이 판도요, 엄밀히 따지면 아리만 메이킹 가능한 게 아니야. 제일 좋은 메이킹은 뭐라 그랬어? 아까 얘 알려줬죠. 사이온이 먼저 꼬라박는 거야. 난 여기서도 이런 상황 속에서도 그냥 사이온이 그냥 들이박았으면 안 되나? 난 그런 게 좀 아쉽더라고.
사이온이 들이박으면 자연스럽게 후진입각이나 상황이 나오지 않았을까? 근데 담원기아는 사이온을 난 활용을 너무 못한 것 같아. 그리고 버돌도 사이온을 어떻게 써야 잘 쓰는지, 탱커를 어떻게 해야 팀적으로 편하게 쓰는지, 물론 이게 자신감이 떨어진 건지 좀 애매한데 그런 부분에서 탱커 최적화 플레이가 전 거의 안 나온 것 같아요. 딜러를 할 때는 좋은 장면이 나올 때도 있지만 확실히 또 탱커는 탱커만의 포지션이나 판단 같은 게 있거든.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아리한테 자꾸 메이킹을 맡긴다는 거야. 그래, 내 말도 그거예요. 그냥 사이온 한번 대량학살 강타 쓰고 이미 근데 한타가 상대가 딱 달라붙어 있고 사이온이 뭐가 중요하겠어 이 상황에서.
피넛 한번 흡수.
사이온이 궁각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미 전선이 다 뚫렸는데
좀 발 들어가서.
그러니까 닭 쫓던 뭐가 되는 거예요. 먼저 앞에 경기부터 DRX 농심 레드포스 경기에서는요, 데프트 1회, 그리고 베릴의 전반적인 어떤 운영 능력, 설계 플레이, 그리고 레나타 데뷔전도 성공적으로 썼다, 이런 것까지 포함해서 베릴도 한번 쌌고, 담원기아랑 젠지전. 담원기아 같은 경우는 우선 캐니언 1회, 솔직히 말할게, 캐니언 4회, 신짜오랑 니달리, 그리고 젠지 역시 이번에도 피넛 1회도 추가, 리엔즈도 1회도 추가. 메이킹 능력과 여러가지 측면 고려했을 때 다 싸게 만들었어요. 젠지가 위기 속에서도 아무리 봐도 저는 이 메이커들, 플레이메이커들과 어떤 운영 능력, 피넛을 중심으로 한 피넛 리엔즈의 움직임이 참 좋은 장면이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룰러를 몇 회, 잠깐만 1회 합시다. 이 정도 싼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사람인지라 내가 언제 정확히 쌌는지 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이미 말랐으니까, 싼 거는 과거니까. 그래서 언제 쌌었지를 좀 이렇게 곰곰이 떠올려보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맞는 것 같아요. 휴지가 왜 나와 갑자기. 내일도 데일리 LCK로 찾아올게요. 안녕. 데일리 LCK 속사정.